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이 합당하여, 바른미래당이 탄생했는데, 페이스북인가 어떤 걸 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떤 사람이 미숫가루를 타먹고 있었대요. 근데, 음, 예. 거기다가 바나나를 미숫가루에 타먹기 시작했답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름 붙이기를, 바나나와 미숫가루에서 밤이. 그데 아, 아. <laughs> 갑자기. 참 바, 몸, 몸에 좋겠네, 밤이 <laughs> 어, 당이 탄생했다는 거야. 어. 그래서 그 밤이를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laughs> 고민하더라. 야, 그 뭐냐면. 바나나는 화장실에서 그대로 나오겠네요. <웃음> <웃음> 요즘 그 페이스북에 그 시민분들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좋은 게 많아요. 바른미래당이 약칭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 페이스북에 보면 친구분들 중에 이런 약칭을 쓰더라고요. 바래당. 바래당. 아. 응, 바당 안철수는 썩 빠졌어요? 그리고 유승민과 박주선 두 사람이 공동대표를 맡는데 일단 좀, 이야기하고 싶은 게 이념은 집어넣지 않았다 그랬잖아요. 좀더 정확히 말하면 여러 가지 이념이 있겠죠. 뭐 진보적 경제 노선이나 복지 노선 같은 것도 있지만 햇볕이라는 말을 뺐습니다. 공식적으로. 그러니까 햇볕 정책을 개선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지금 유승민은 정반대의 인물이잖아요. 가시적으로 핵에 대한 처리에 대한 게 없으면 북한을 완벽한 적으로 대한 정책이 유승민의 정책이고 그러면 이제 햇볕 정책이란 햇볕 정책의 원래 색깔이란 그런 거예요. 북한이 조금 잘못해도 그들의 상황을 봐서 우리가 햇빛을 지속적으로 비춰줌으로써 양지로 나오게 하자 이런 개념이거든요. 예. 그 조금 더한 단계 높은 수준의 같은 민족으로서 그들을 우리가 보살피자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단 말이에요. 햇빛정책은. 근데 그걸 뺐단 말이죠. 그러면서 지금 푸시하고 있는, 밀고 있는 그들의 단어가 중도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중도의 뭐 어쩌고 주고 중도개혁. 중도개혁이란 말이 뭐예요? 근데 여러분들 보시가그 안철수의 극중주의를 계승한 정신 아닐까요? 아무것도 안 하는. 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더 격렬하게 아무것도 안 하는 음. 이런 공동대표 박주선과 유승민이 한 발언을 보면 명확하게 의미가 나와요 박주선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쪼개진 나라의 갈라진 민심의 적대적 경쟁의 장을 반드시 고쳐내고 말겠습니다 이게 뭐, 뭔 소리죠 이게 쪼개진 나라의 갈라진 민심의 적대적 경쟁을 <laughs> 아 이거 말이 안 되는 말을 하고 있으면서 의에 의의 <laughs> 갈라진 민심이 어이, 적대적 경쟁의 나미치겠 <laughs> 적대적 경쟁의 장을 반드시 고쳐내겠다는 거는 이게 적대적이지 않은 경쟁을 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지겠다는 게 아니고요. 이거 적대적이라는 건 부사. 그래서 경쟁의 장을 꾸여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경쟁의 장을 없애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이거는 자유당과 합당을 완벽하게 설명하는 하나의 문장이에요. 우리는 하나의 정당을 꿈꾸겠어. 대한민국에. 이런 말인 것 같고요. 유승민은 더 무섭습니다. 이 사람은 사즉생의 결기를 다집시다. 우리는 죽음의 계곡을 반드시 살아서 건널 것입니다. 나지 유승민 입장에서는 이렇게 말할 만 하죠. 지금 지방 선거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요번에 뭐그 통합을 했다고 해서 그 통합의 결과가 결과로 지방 선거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거라는 게 보장된 게 아니잖아요. 상황은 똑같아요. 그 통합하기 전이나 통합하고 나서나 뭐, 정치적인 지형이 변한 게 아무것도 없고, 뭐 지지율이 급격하게 올라갈 일도 없고, 그래서 죽음의 계곡이라는 표현은 굉장히 정확한 사실인, 현실인 것 같아요. 아니, 이 죽음의 계곡이라는 말이 이게 성경에 나오거든요. 음. <laughs> 이게 돌아가신 분의 이렇게 예배를 봐줄 때, 돌아가신 분 앞에서 할 때, 그 나와요. 그게 음. 찬송가 같은데. 차라리, 유승민이 죽음의 계획을 살아서 넘기 위해서는 소망교에 가서 기도를 드리는 게 빠르죠. 아니, 그, 그런 말도 어울리잖아, 요 유승민한테는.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보수계획이라는게 일단 국어사전는 없어요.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정착되지 않았어요. 보수계획이 어떤 의미인지를 누구도 모르고. 어쩌면 놀림옷일 네. 수 있어. 네, 놀림옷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보수계획을 주로 썼던 애들이 한나라당에서 새누리당 넘어올 때, 새누리당에서 자유한국당 넘어올 때 계속 보수 개혁, 뭐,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말을 또 다시 갖다 이제 쓴 건데, 어쨌든 제가 아까 얘기한 대로 유승민의 정치적 노선은 제가 볼땐 송미주의자예요. 유승민은 송미주의자입니다. 아. 송미도 아니고 송미예요몇 네, 네. 뼛속까지. 그런데. <laughs> 그런 의미였어? 네. 그런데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이런 이, 왜그러 최근에 유승민의 워드를 보면요. 동부가 평화도 없어 오로지 트럼프하고 같은 거의 맥락이 같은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이게 과연 보수인가? 보수라면 적어도 민족적 성향을 좀 띠고 있어야 되요. 제가 어, 자유한국당을 극우라고 얘기한 건 자유한국당의 정치 정신이 거의 대부분이 자세히 보면 아베와 비슷해요. 실제로 그래요. 아베가 주장한 걸 그대로 제가 볼 때는 모방하는 겁니다. 지금. 음. 그런데 유승민은 트럼프를 모방해요 왜 그러냐면 지금 트럼프와 유승민이 주장한 북한 대북관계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어쨌든 지금 이번에 펜스도 문재인 대통령한테 무릎을 꿇었잖아요 사실상 그런데 그 전에 주장을 보면 강대강을 주장하고 있거든 절대 핵을 제외하고는 남북 대화를 할수 없다 이렇게 얘기했죠 유승민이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 어떻게 만들어냈죠 펜스를 어떻게 설득했죠 이렇게 설득했단 말입니다. 일단 핵을 제외하고 남북한이 대화한 후 핵을 문제로 미국과 북미 대화를 이끌어낸다 이 원칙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그럼 유승민은 볼때 초등학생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키워드는 누군가가 미국에서 지령에 내린 그 말을 그대로 번복해서 하는 것밖에 안 되는 수준에. 굉장히 저렴한 수준의 생각도 없고 음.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대북정책을 얘기할 때에는 사실상은 유승민 정도라면 읽어드려야 됩니다. 아, 동북아 평화와 아까 햇볕정책도 얘기했지만 네. 사실은 동북아 평화에 기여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것이 어쨌든 우리 한민족이 갖고 있는 고위의 평화에 대한 오랜 DNA를 전 세계에 알리겠다는 목적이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런 깊은 철학은 없고 오로지 저렴한 트럼프와 주장을 같이 하고 있는 걸 봐서 이건 보수가 아니고요. 사실은 포장된 극우 세력이에요. 이들이 네. 무엇을 할 거냐 저는 의심만 갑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네. 싶은 거예요. 왜이 의제를 갖고 왔냐면 보수라고 불리우는 수구 세력의 지형이 굉장히 좁아졌잖아요. 촛불을 민심을 거치면서 실제로 저는 한 1년 사이에 보수와 진보가 박근혜와 문재인 대통령이 서로 부정선거가 없었다는 가정하에도 49대51 이런 정도 지형이었다면, 박근혜 정권을 거치면서, 그 중에 최소한, 최소한 10% 이상은 빠졌다고 봐요. 그러면, 49를 가지고 있던 진보 쪽이 10 정도가 더 늘어난 겁니다. 60 가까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 59 정도. 그 상황에서 자기들이 시장이 접아들었잖아요 그렇다고 어느 날 갑자기 보수를 지향하던, 수구 세력을 지향하던, 겉으로는 보수, 속마음으로 는 수구를 지향하던 세력들이, 갑자기 진보적 아진다를 들고 나오는 건 사실 정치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자기들 시장 내에서 밥그릇 싸움을 이제 조금 더 좁아진 상황에서 밥그릇 싸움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 사람들의 어떤 그, 뭐, 이념 없음, 가치관 없음, 정치적 대처 모여, 요걸 비판하는 건 당연하지. 그렇지만, 어떤 면에서 보면은, 이게 물고 물리는 싸움 같은 게 돼버렸어요, 이제는. 자유한국당은 그 시장에서 지금까지 지배적 사업자였는데, 그 지배적 사업자의 주인이, 사장이란 놈이, 뭔가 되게 찌질해가지고 확장성을 못 내고 지금 음. 사업이 쪼그라들고 있는 가운데 그걸 대항하기 위해서 지금 안철수가 홍준표 자유한국당이 차지하고 있는 시장을 잡아먹기 위해서 뭔가 급조를 해서 만들었어요. 아바타 유승민을 내세워서. <laughs> 지금 현재로 보면 그런 거잖아. 안철수가 창당을 해놓고 유승민과 박주선을 통해가지고 자기는 물러났잖아요. 이 상태에서는 유승민과 박주선이 안철수의 아바타인 거지. 그 그러니까 어떻게 해도 음. 그 당의 가장 최대 지분은 아직까지도 안철수한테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몇석 되지도 않는 30 급밖에 안 되는 바미당이 빵집 이름 같은 이 당이 추격해 오니까 홍준표도 여러 가지로 지금 말로 밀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는 그 뒤로 따라오는 또 다른 사업자가 하나 있어 민주평화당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렇게 물고 물리는 가운데 긍정론과 부정론이 있어요. 긍정론은 뭐냐면은 자기들끼리 표 깎아먹는 예를 들면 우리가 한참 우려했던 야권 분열 요것을 즐길 수도 있다가 첫 번째지만. 그들 도 바보가 아닌 이상 공멸하는 건 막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방선거 때부터 암묵적 연대를 할 것이다. 음. 이걸 경계해서 암묵적 연대의 효과를 보면 결국에는 삼당 합당처럼 총선 지음에 가서는 보수 야당들이 다시 합당을 하는 형태로 총선의 결승 항전의 자세로 나올 것이다. 여기 근데 너무 이렇게 인상 비평인지는 몰라도 이 SBS가 이 바른 미래당 출범식을 보도하는 기사의 제목으로. 제3의길 바른 미래당 출범 이종교배 정치 실험이라고 음. 제목을 썼더라고요. 저는 이게 이 기자 최고운 기자가 그 기사를 작성했던데 이 최고운 기자 머릿속에서 나온 제목인 건지 데스크에서 달아준 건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부정적인 <laughs> 뉘앙스가 깔려 있는 거거든요. 이종교배를 하면. 정상적인 무언가가 태어날 거라고 아무도 기대하지 않죠. 돌연변이가 나온걸이대하겠죠 예. 돌연변이가 돌연변이가 나올 거라는 걸 예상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돌연변이의 돌연변이가 가지고 있는 기능의 일부가 음. 내가 나한테 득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보기 위해서 그런 실험을 하는 건데 이게 그러니까 이종교배라는 그말 자체가 굉장히 좀안 좋은 뉘앙스를 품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이, 우리가 이런 바른미래당에 대해서 이렇게 심각하게 이야기하면서 과연 어떤 걸 기대할 수 있나라는 굉장히 좀 허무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안철수의 그 중도, 극중주의부터 시작해서 음. 유승민이 그 무조건 북한은 빨갱이 때려잡아야 되는 적대하는 이런 그 낡은 빈곤한 철학을 담고 있는 이 이상한 정당이 우리 정치에서 어떤 역할을 할 거라고 기대하는 건 설마 아니겠죠? 설마 아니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빈곤한 철학이라고 평가하는 것도 저는 높게 본 거라고 본 거예요. 그들이 과연 철학이 있는 것인가, 그리고 이 나라를 숙군할 수 있는 능력과 그만한 이념을 갖고 있는 것인지 전혀 없거든요. 어, 일일비하고, 그저 어떻게 하면 지방선거에 몇 석이라도 좀 얻어볼까, 이런 거거든요. 그러면 자기들이 철저하게 보수 개혁당으로서의 자유한국당이 국으로 가는 것을 파괴하고, 그리고 건전한 보수를 통해서 새는 뭐 양날로 날아야 된다고 하듯이, 그러면 대한민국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당으로 만들 거냐의 싹을 보면, 제가 볼땐 적어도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단지 욕심과 몽리밖에 없는 당이다. 뭔가 미래가 없는 거다. 왜기냐면 국민들한테 꿈을 제시하지 못하잖아요. 네. 미래를 제시하지 못하는 당한테 누가 표를 주냐고요? 절대 국민을 주지 않습니다. 내가 볼때 꼰대의 개들은, 내가 볼 때는 아재야. 그러면 젊은 2, 3, 40대들이 볼 때는 어쩌겠어요? 완전히 개 아재지. 개 아재. <laughs> 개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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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웃음> 내가 봐도 고루한데. 네, 아까 말한 근데 그이정교배라는 표현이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확실하게 진보든 보수든 지지하는 쪽 사람은. 다른 경쟁자가 우리 편에 있기를 바라잖아요. 보수 입장에서는 자유한국당 같은 거대 정당은 밤이 당이나 이런 정당들이 끼어드는 것 자체를 싫어한단 말이죠. 예, 그렇죠. 예, 예. 지지자도 마찬가지예요. 음. 이게 이종교배에서 이 사람들을 찍어 누르는 건 우리의 이의 전술로는 맞지 않다는 거죠. 음. 아무리 안철수가 싫어도 자유한국당을 견제하는 도구로서 그들이 감정싸움이 워낙에 지나쳐가지고 다시 합당할 수 없게끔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우리가 바른미래당을 끝까지 공격하는 것보다는 그들이 안철수를 공격하게끔 만들어주는 것도 좋은 전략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결국은 안철수가 이제 국민의당 당대표를 내려놓고 바른미래당 창당식이 가서 깃바람만 흔들어주고 그냥 사퇴한 겁니다. 내 대신 박주선 주대 이렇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안철수는 지금 공식적으로는 서울시장 이야기가 솔히 나오고 있죠. 뭐 제생각은 약간 좀 다르긴 합니다만 겸사겸사해서 누가 그럽디다? 안철수가 서울 시장에 출마하면 대격변이래. 뭐 대격변이야? 언론들 참 웃기지 않아요? <laughs> 대격변이 일어나면 좋겠다는 바람이 섞여 있는 거겠죠. 그냥 대변 아닐까? <laughs> 근데, 사실 서울 시장은 네. 어떻게 보면 너무 낙관적인 전망이라고 어, 야단을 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음. 민주당 당내 경선이 당락을 결정짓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봐야 돼요. 음. 사실 그 여러 가지 그동안의 여론 조사 지표를 보더라도 민주당에 투표하겠다는 사람들이 절반 이상은 되거든요. 그렇다고 봤을 때 사실 안철수가 이번에 서울 시장으로 나온다는 것은 굉장히 큰 도전이에요. 자신의 인생 역정을 건 도전이 될수 있어요. 역전 개한테는 역전도 없어요. 아니, 인생 역정 전체의 길을 걸고 음. 서울시장에서 떨어지면 정말 정치권에서 완전히 퇴출되는 그런 모양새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아니 역정이라... 정말 실망입니다. 저를 여... 뭘로 보고 그러십니까? <laughs> 그런 도전을 할 거라고. 근데 그 역정이라는 말을 왜 내가 거부망을 일으켰냐면 걔는 있잖아요 떨어져도 바로 또 당대표 하고요. 뭐이건 반성 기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나왔다가 떨어지면 또 다음에 당대표 할 거예요. 뭐 이게 뭐 철학이 없다니까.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쨌든 저는 나왔으면 좋겠다. 나와서 평가를 받는 건 정치인한테 숙명 같은 거여서, 일단 나와라. 나와서 본인이 얼마만큼의 국민의 마음을 얻는지를 판단하고 정치 향방을 결정하면 됩니다. 아 안철수 그런 사람 아니에요. 그렇죠. 네, 절대, 될, 안될것 같은 판에는 절대 기웃거리지 않습니다. 아, 그건 좀 논리적 모순이지. 그럼 안철수는 대선에 된다고 생각했을까요? 이게, 그, 만약에 안철수가 어떤 그런 도전 의식이나 정치인으로서의 어떤 자기 역사를 쌓아가는 그런 음. 의식이 있는 사람이었으면 노봉부에 출마하지 않았어요. 음. 근데, 빠당을, 네. 빠당을, 키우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나와줘야 돼요. 서울시장 후보는. 네, 네. 그런데 그 중에 유승민이 나오기도 그렇고, 어쨌든 안철수가 나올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정당을 발족해놨으면요. 뭔가 선거에 나가야, 그또 밑에 이하, 밑에 지역구에 구청장들도 나가고 그 뭐라 그러죠? 조직이 구성되죠. 그렇죠. 네. 그다음에 구의원, 시의원들도 나가기 때문에 반드시 그 나갈 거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자기가 나가기 싫다고 해서 당에서 나가지 말라고 하겠느냐? 그러면 빠당에서 어, 사실은 어, 서울시장 후보가 누가 있겠냐 경쟁력 있는 사람이 없거든요. 안철 수밖에. 그러면 당에서 결정해서 나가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분위기 자체가 무리지가 않고. 자유한국당에서는 아예 주자가 안 보이잖아요. 네. 계속 거론되는 사람이 뭐 나경원, 김병준, 황교안 이렇게 비호감들만. 나경원 괜찮네요. 심지어는 지금 네. 오세훈을 지금. 오세훈 괜찮네요. <laughs> 다 괜찮아. <웃음> <웃음> 아니 오세훈은 지금 당장 왜냐면그 네. 무상급식으로 네. 밥상 거둬 찬 놈은 내가 봤을 때는 다시는 선거판에 나오면 안 되는데 네. 오세훈이는 나오면 5%도 못받습니다 아. 장담합니다. 브로가 뭐예요 이 양반? 0.5호 세훈이 <laughs> <laughs> 아니, 이그 판에 좀 재미있는 세훈 이번에 이또당 바꿨더라고요 자유한국당 들어갔던데. 예. 네. 음, 네. 그러니까 들어가니까 홍준표 입장에서는 이제 먹을 건 없고 영양가도 없고 사실은 무슨 뭐 유전자 조작 식품 같은 건데 박상에 올라오니까 좋한고 <laughs> <저렇다 보면 웃음> 어세훈이가 있고 나경원도 있고 뭐 황교안도 있고 음. 김병준도 있다고 하는 내용은 좀 지들 꿈이고요. 실제로 안철수가 그 판을 흔들 수 있는 부분은 이제. 박원수 시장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렇죠. 박원수 시장은 대선 경선까지 안 뛰신 분이에요. 중간에 포기하셨잖아. 음, 그렇죠. 대선 주자가 선거판에 뛰어들면, 안철수가 서울시장 후보에 뛰어들면, 역으로 보수의 판이 커져요. 무슨 말이냐? 음. 보통 사람들 착각에는 있잖아요. 지금 민주 진보 세력이 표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안철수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리 멸열에 있어서, 아, 이번에는 서울시장 못해. 라고 주저앉아있던 샤이들. 샤이는 아니었지. 그냥 주저앉은 암묵적인 표들이, 음. 안철수가 이 판에 뛰어 들음으로써 어, 우리가 잘하면 이길 수도 있겠네 하고 표들을 이렇게 세워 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안철수가 당선되고 자기 입장만 생각해서 당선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자기가 나가는 순간 판이 흔들려요. 지금까지 판이 흔들려서 이게 어떤 딜일령이될 수도 있고 또는 그거 있잖아 선거 캐치프레이즈를 7년 전엔 내가 양보했다. 7년은 <laughs> 박 시장이 양보하라 이렇게 할수 있단 말이에요. 정말 실망입니다. 아니, 그 얘기 하겠죠. 예, 네, 그 얘기 하겠죠. 그런데 요번에 평창 올림픽에서의 어떤 시민들 의식이 많이 달라진 걸 봐요. 음. 이렇게 금메달이 아니어도 괜찮다는 그런 어떤 선수들의 과거 노력을 더 들여다보고 음. 거기에 격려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저는 시민들이 정치에도 그 똑같은 수준의 성숙이 있다고 봅니다. 촛불을 통해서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여당이 그 그러니까 압도적인 지지율과 이게 여러 가지 유리한 면이 있지, 있어서 약간 나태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시민들 눈에 하지만 정말 이 정책을 바라보는 시선이 훨씬 더 많아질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푸나님 말씀대로 안철수가 여기 이 판에 뛰어들므로서 전체 판이 흔들릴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민주당 내에 여러 여러 좋은 인물들이 내놓고 있는 정말 좋은 정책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민병도 의원도 그렇고 박영선 의원도 그렇고 박원순 시장도 그렇고 정말 너무 좋은 정책들을 많이 내놓고 있기 때문에 그 정책만 가지고도 충분히 시민들을 설득을 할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뭐 오세훈이 뛰어들든 안철수가 뛰어들든 안철수는 절대 안 뛰어들 거라고 봐요. 지 손해보는 짓은 절대 안 하기 때문에 하지만 안철수가 뛰어든다고 하더라도 그렇게큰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전 아직까지 서울시장 갈 것처럼 해서 결국에는 송파을 재복을 <laughs> 나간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네, 네, 네. 보는 사람이긴 한데 안철수가 정치적으로 그렇게까지 이용해 먹을 수 있는 머리가 될까 나는 그게 궁금한 거예요. 사실 그런 거지 정치는 지금 문재인 정부 여당에서는 그런 꼼수를 안 쓰잖아요. 예전 같으면 진작 민주평화당 사람 다 들어왔다 지금 최소 140석 이렇게 막 만드는 네. 거 쉬웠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바른미래당도 안 가고 평화민주당도 안 가는 사람들은 왜 무소속으로 남아있겠어요. 거치지 않고 바로 들어갈 예, 생각이 된 예. 거지. 여당이 되고 싶은 거지, 사실은. 몸을 깨끗하게 아. 준비하려고. 아. 그렇지. 더 이상 오염시키지 <laughs> 않겠다. 이런 거고요. 안초수가 갖고 있는 이제는 희화화돼버린 캐릭터. 홍준표만큼이나 이상하잖아요. 이게 막 희망이 생기고 이런 게 아니라 고집불통 소년을 보는 것 같아요. 아홉 살짜리. 예. 안초등이란 말이 그냥 나온 게 아니었고요. 딱 그것도. 쟤 뭐야? 아. 딱 이거죠, 진짜. 그런 면에서 보면은 뭐 우리 우리 쪽 진영에 박원순, 박영선, 민병두, 우상호, 뭐. 전현이 또 누가 있나요? 예. 종봉주 이렇게 예. 다 나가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여러분 도더 그렇죠. 계신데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까먹어서 다 기억 예, 못해요. 김신비도 어. 있고 예. 어. <laughs> 저양반에 <laughs> 동사무소장 그런 거안 하나? <웃음> <웃음> 자, 알겠군요? 어쨌든 어, 음, 출마는 되겠습니다. 자유입니다. 어쨌든 그러고 보니까 이제는 그 상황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당이, 음. 당이 민주당이 상황 관리를 잘해서.